안녕. 반가워요. 오랜만이에요. 자, 여러분 거의 한 일 년 만인 것 같은데, 음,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예, 저는 솔직히 좀 말하자면은 좀 못 지냈어요. 최근에 코로나에, <coughs> 코로나에 좀 걸려가지고, 예, 지금 목 상태가 지, 진짜 지금 말이 아닙니다. 목이 다 나갔어요. 자, 어쨌든간 거의 한 복귀한 지 <coughs> 어쨌든간 복귀한 지 거의 한 일주일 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, 예, 뭐 복귀를 했습니다. 자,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또 궁금하실 분들이 뭐 계실 텐데, 뭐 그냥 솔직히 말하자면 너무 제가 게을러가지고 그냥 뭐 놀았어요. 일 년 내내 아무것도 안 하고 뭐 그림 깨작깨작 뭐 조금 그리고 뭐 놀았는데, 음, <coughs> 솔직히 말하자면 지금 최근까지도 솔직히 뭔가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, 예, 말, 말만 노력이지 솔직히 거의 놀았다가 했다가 뭐 이랬다 저랬다 뭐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그림 실력은 예, 진짜 많이 늘었어요. 진짜 일월 달에, 일월 달에 진짜 제가 그렸던 거에 비하면은 진짜 겁나 차이 날 정도로 진짜 눈에 띄게 확 보일 정도로 많이 늘었습니다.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아직도 너무 이게, 예? 손도 못 그리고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가지고 연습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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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거는 그냥 잘 그려 보이길래 놔둔 건데 이번 달에 그린 것 중에 그나마 제일 잘 그려 보여가지고 예, 자랑하려고 꺼내놨어요. 잘했죠? 자, 앞으로 이제 또 유튜브를 다시 하게 될 텐데, 음, 당분간은 일단 제가 실력이 제가 봤을 때 너무 이게 좀 아니다, 부족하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예전처럼 그 약간 취미 영상 올리는 식으로 가끔씩 스피드 페인팅 쇼츠를 올릴 생각입니다. 쇼츠를 올릴 거고, 조금 그림 실력이 어느 정도 늘었다, 그래도 어느 정도 보기 괜찮다 싶을 때 제가 그 계획을 진짜 많이 해놨거든요. 약간 좀 재밌고 신박하고 예? 그 유익하고 그런 컨텐츠들 많이 생각이 났는데, 그런 컨텐츠들도 예, 실력이 좀 늘면은 그때부터 좀 올려볼 생각입니다. 아, 어쨌든간 뭐 그러고요. 오랜만에 뭐 돌아왔는데 솔직히 봐줄 사람이 뭐 몇 명이나 있는지는 뭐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간 앞으로도 뭐 잘 부탁드립니다. 예, 잘 부탁드려요. 자, 그러면은 바이. 다음에 또 만납시다, 여러분.